뭐 갈까요? 이번에 다른 거 해볼까요? 사파이어 수정 가볼까? 파랑의 신 어떻게 가는 거야? 연우 먼저 가는 거지? 아니야. 도란의, 도란건 가고, 다음에 집에 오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가죠.
알았어.
리븐이 top 가고, 나 어디 가야 돼? 어디로 가야 하오? 레오나. 아, 핑! 그래요? 아하, 아까 숫자가 핑을 뜻하는 거였다는 거죠? 잠깐만. 그리고 우리 점수판 보는 거 있죠? 아군 점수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세트. 이거 점수판. 이거 어디서 보지? 점수판. 점수판 여기 있다. 0으로 되어 있네? 0으로 되어 있어. 0이 아니고 이걸 Y로 바꿀 거예요. Y로. Y. 됐어. 그러니까 저는 지금 화면 고정을 탭으로 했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쪽 길로.
그리고 점수를 Y로 했어. 아닌데? 이거 아니야. 이거 말고 또 있지 않나요? 아, 이걸 Y로 할게. 눌러서 점수판 보기. 오케이, 이걸 바꿨어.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됐어. 이제 저는 Y키 누르면 보이고 <laughs> 탭으로 하면은, 잠깐만. 도란의 방패인데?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아, 안되네. 아, 미니한테 많이 맞았다.
그래. 내가 알아서 하지.
오, 무서워.
다 실력 문제라고.
으아. 아, 내가 다 먹는데? 자, 레오나니 좀 미니언 먹어. 나눠 먹죠. 사이좋게 나눠 먹는데, 일로와.
문제 없음.
잠깐만. 나 1레벨이야, 왜?
낭비할 시간 없어.
W 찍고, 아,
이쪽이야.
오!
조심하라고.
살았어. 죽여봐. 안 되나? <laughs> 아, 마나가 되게 많다, 나. 400원 700원 모이면 갑시다.
First Blood.
700원. 700원 모이면 가야지, 집에. 오메.
이쪽 길로.
700원. 오케이. 이 찍고요. 쟤 무서운데? 오지마.
이쪽이야.
하하? 그래, 여러분도 키를 한번 바꿔봐.
너 따윈 필요 없어.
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700원. 나 400원이야, 지금.
가자.
키를, 여러분 Y키 있죠? 이거를
알았어.
Y키를 탭으로 바꿔봐, 탭으로. 손이 가까운 데 있으면 좋아. 화면 조정했다가 이게 자율
조심하라고.
한번 해보세요. 좋은 것 같아요. 아, 700원. 돈이 거의 다 됐어. 어디까지 가?
낭비할 시간 없어.
진짜 좋네. 왼손이 편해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550원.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아, 많아. 만화가 없었어. 아, 또 화면 이상한데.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포탑 평타 때려도 피가 차요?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군.
안 차죠? 집에 가야겠는데? 포탑 때리면 피가 안 찰 것 같아.
그래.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치아를 한번 써봐야 되는데. 자, 급히니 뭐 들었어?
학살 중입니다.
탈진 전멸.
이쪽이야.
뭐야 얘? 아, 내가 때렸구나.
조심하라고. 위험해 보이는군. 나도 가지. 알았어.
웨이.
이쪽 길로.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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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빨리빨리 써, 빨리빨리.
지도 따윈 필요 없어. 낭비할 시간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laughs> 좋아, 좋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2로 가가지고 <laughs> 평타.
더블 킬.
때려, 때려, 때려. 궁 돌아왔어?
공격 개시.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돈이 유치아 쓸 타임이 안 나오네. 가자, 뒤로 가.
이쪽 길로.
104 벌써? 700까지 가야 되는데.
전장의 지배자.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와, 두들겨 맞는 것 봐. 내가 자르반 예전에 안 해봤을 때 몰랐는데 이제는 좀 알겠어. 자르반 스킬을.
이쪽이야.
자르반 창을 딱 때린, 꽂은 곳으로 날아갈 때 그 안에 있으면은 안 되죠?
위험해 보이는군.
왜냐? 내가 붕 뜨거든요, 거기 있으면.
나도 가지.
오리팔 때려주면
그래.
전장의 화신.
속도가 빨라진다는 사실.
조심하라고.
왜 이렇게 안 먹어져? 집에 갔다 와야겠는데. <laughs> 부시 들어가서 가야지. 아, 300원 더 가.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실수할 뻔, 여러분. 실수할 뻔했어. 300원 부족해. 1400원 있어야 돼.
문제 없음.
Q. 아프다.
낭비할 시간 없어.
이거 뭐야. <laughs> 참.
알았어.
살았어. 살았어. 지금 직스 궁 있어. 나 죽는데. <laughs> 아유, 돈 더 있어야 돼. 100원만 더.
가자.
오!
다 실력 문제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30원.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군.
더블 킬.
더블 킬. 경기 잠깐에 15분, 아니야, 11분 됐구나.
내가 알아서 하지.
집에 갑시다. 연운 202, 400, 500 남았네. 아, 재밌다. 여러분들 같이 재밌는데. 좋아요. 달려가자. 마나 250.
전설의 출현.
최대 마나 2%만큼 공격력이 오릅니다. 오케이, 마나 됐고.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나 궁 있는데? 어떻게 하려고, 어떻게 하려고. 여기다 쏠까? 아, 몰지마. 제발 일로 와. 밑으로 내려와.
전설의 출현.
어우, 얘 맞았어.
제압되었습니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어시스트 들어갔어, 어시스트. 아, 조금만 더 위에 썼으면 둘 다 맞았네, 그죠?
가자!
둘 다 맞췄었는데. 아쉬운데.
공격 개시!
타곤산? 고대유물방패 같네? 그게 낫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위험해 보이는군. 나도 가지.
위험해 보입니다.
이쪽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laughs> 재밌는데?
필요 없어.
재밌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재밌는데? 전멸로 가서? 잡나? 아, 아깝다, 내 궁. 잘했어요.
조심하라고.
오케이.
공격 개시.
자, 지금, 마다문에 303.
낭비할 시간 없어.
학살 중입니다.
깨, 이거. 뺏겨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더블 킬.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아, 괜히 달려갔네.
그래.
<laughs> 아, 땀 날 때리니.
조심하라고.
조심하라고. 집에 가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밑에 뭐 있어? 가면 뭐 나와? 2100. 아직 장화 하나 사서 장화 사면 돼, 장화. 장화 눈에 안 보이냐? 어, 있다. 사고요.
낭비할 시간 없어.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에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쉽다. <laughs> 더블 킬을 바라봤는데 안 됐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쉽다. 잠깐만, 여기 별로 있나? 있나?
가자.
없네. 에이. 왜 없어?
이쪽 길로.
오, 이렇게 안 달아. 되게 센데 얘? 나 죽겠는데?
알았어.
<laughs> 허, 죽을 뻔했어. 거의 죽. 와드 하나 주고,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쪽이야.
어딨어? 아이고. 안 맞았어!
전장의 지배.
말도 안 돼! 집에 갈게요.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laughs> 아니, top 갈게, top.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잠깐만. W가 4, 60. Q를 많이 써서 Q. Q가 에너지 별로 안 달아. 그다음 마나가 별로 안 달아, Q가.
가자.
E는 90 너무 많이 달아. <laughs>
낭비할 시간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 궁이 23. 아유, 왜 그래?
제압되었습니다.
미드에서? 아, 궁이, 잡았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방금?
더블 킬.
그래.
궁 있어.
내가 직접 나설.
잡아.
조심하라고.
잡히면 괜찮아. 위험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았어.
나 유치아 빠졌어. 집에 가면 뭐 나와?
전장의 화신.
전쟁의 화신.
더블 킬.
아, 돈이 약간.
지도 따윈 필요 없어.
궁이 37초요.
자, 20원, 10원. 하나, 둘, 셋.
적을 처치했습니다.
땡! 오케이, 가자.
이쪽 길로.
Double kill.
타리기. 타리 뭐지? 잠깐만.
전설의 출현.
타리기요. 지금 셀 이유가 있나? 아테나 부정성배 이거 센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쪽이야.
08초. 경기 시작 19분 됐고. 궁 나왔어.
학살 중입니다.
제발. 아, 예. 잘했어.
낭비할 시간 없어.
Double kill.
더블 킬.
너 따윈 필요 없어.
Triple kill.
어디 가냐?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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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W, Q.
Quadra kill.
오, 누.
이쪽이야.
마무리.
코드라. 리븐 닉네임. 깨, 깨, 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
다 실력 문제라고. 내가 알아서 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나.
전설의 출현.
나, 나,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coughs> 왜, 왜, 왜? <laughs> 항복 눌러서 되게 웃겨.
이쪽 길로.
아, 왜 이렇게 또 웃겨, 나. 오, 예.
그래.
오케이. 장난.
승리!
<coughs> 이번엔 한 20분 걸렸나? 21분? 자, 21분 됐고, 3, 11분 17초 걸렸고, 3레벨 됐고요. 쭉쭉쭉쭉 올라가 볼까요? 쭉쭉쭉, 뭐야. 리븐 혼자 딜했어? 다음엔 좀 잘해봅시다. 아, 저도 잘해볼게요. 계속하죠. 계속 해볼까요? 예. 잠깐만, 지금 65IP 올라간 거죠? 잠깐만, 지금 얼마 남았지? 89? 한 두 경기 더 해야겠네, 그럼. 두 경기. 해봅시다. 4레벨 되려면. 지금 3레벨이니까. 이게 뭐야, 끝에? 이게 뭐야? 느낌표 있는데 이게 뭐죠? 모르겠어.